그러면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죠. 만드는 방법은 세 단계가 있습니다. 이 세 단계 각각을 살펴봐요. 먼저 첫 번째, 접속사를요, 무조건 생략하세요. 무조건 생략하는 겁니다. 그 다음 주어를 보세요. 이 주어를요, 주절의 주어랑 비교를 해서 같으면 생략하고요, 다르면 남겨두는 겁니다. 그 다음 동사 차례인데요. 이 동사를 주절에 쓰인 동사의 시제와 비교하세요. 그래서 같으면 그냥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이고요. 다르면 having 피피를 붙이는 겁니다. 근데 여기 다른 게요, 그냥 다른 게 아니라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주절의 시제보다 하나 더 과거일 때를 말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세 단계를 거치면 돼요. 그리고 지금 살펴본 이 세 단계는요, 대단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. 그러면 화면을 멈추고요. 이 내용은 여러분이 필기하세요. 자, 그러면 분사구문을 직접 만들어 볼까요? 자, 여기 예문들이 있는데요. 첫 번째 예문 보시죠. When I see the actor, I feel my heart pumping을 분사구문으로 바꿀 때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? 먼저 접주동을 찾아야죠. 여기 표시했습니다. 그러면 스텝 원이 뭐였어요? 접속사 무조건 생략이죠? 스텝 투는 뭡니까? 주절의 주어를 비교하는 거죠? 비교하니까 같습니다. 그러면 생략해요. 그 다음 세 번째 단계 뭡니까? 주절의 동사와 시제를 비교하는 거죠? 둘 다 시제가 같습니다. 이때 어떻게 한다고요? 바로 ing를 붙여주는 거죠. 자, 이제 정리하시고요.